나는 서영진이다. 어제 잠을 별로 못 잤어요. 윗집에서 노래를 부르지를 않나. 또 갑자기 어지러움증이 시작이 된 거예요. 겁이 나는 게 있어가지고 좀 인터넷 서치 좀 해보다가 이게 정확하게 표현하기는 좀 힘든데, 그러니까 뭔가 눈앞에서 막 이렇게 된다라는 느낌? 그 눈을 계속 감고 있으면 막 어지러워가지고 일부러 눈을 떴다가 감고 떴다가 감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겨우 잠들고 막 그랬거든요. 그래서 밤에 잠을 자기가 좀 많이 무서웠어요. 그러다가 예전에는 한번 그렇게 눈을 탁 떴는데 온 세상이 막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있죠. 완전 이렇게 빙글빙글빙글빙글. 그래서 막 그때 몇 분 동안 막 쓰러져가지고 엎드려가지고 막 움직이지도 못하고 막 구토하고 두통 심해지고. 어? 답변이 올라왔네. 조만간 병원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간밤에 잘 잤습니까? 와, 얘 진짜 많이 컸다. 요놈도 보일라나? 많다 많아. 오늘도 많이 먹어라. 아, 이것도 언제 치우냐. 아니, 이게 평소에는 뭐 먹고 나면 바로바로 치우다가 이게 한 번 안 하기 시작하면 또 이게 계속 이렇게 쌓이는 것 같아요. 나만 그러는 거 아니지? <laughs> 설거지나 해야겠다.
설거지 끝. 이제 또 뭐하냐? 할 게 없어, 할 게. 영상 촬영을 안 한 동안 집이 좀 꽤 바뀌었습니다. 원래 여기 침대가 없었죠. 근데 댓글에 침대 없으면은 그때 뭐라고 했더라? 되게 없어 보인다? 그런 댓글이 있었어가지고 침대를 하나 샀고요. 그리고 이게 생겼죠. 일명 김건모 불판이라고 그냥 산지는 꽤 됐던 것 같아요. 한 2년? 아니, 2년이 아니구나. 한 1년 반? 해서 선배들이랑 저희 집에서 이렇게 간혹 와서 이렇게 먹고 있어요. 작은 방이 좀 바뀌었네요. 이렇게 노트북이 하나 생겼고, 모니터 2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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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내 핸드폰. 어? 핸드폰 어디다 놨지? 아, 저기 있었네. 아, 신발은 진짜 많은데, 근데 매번 신는 게 이게 제일 더러운 거. 그냥 집 근처에 가서 로또도 사고, 인공눈물도 사고, 바디 클렌저 이런 걸 사려고 합니다. 일단 살 건 다 샀고요. 사는 것도 한번 찍어 보려고 그랬는데 도저히. <laughs> 그래서 지금은 그냥 일단 집에 가고 있어요. 다 왔다. 저거는 아버지가 보낸 듯한데 조금 있다가 뭐냐면, 잠깐만. 이게 좀 심상치가 않은데?
<laughs> 뭐야. <laughs> 뭐야, 이게 다 안 잘라져 있어. 진짜로. 이거 혼자서 다 어떻게 먹으라고? 몰라, 일단 고민 좀 해보고. 빨래를 해볼까? 아이고. 아, 싫어. 여보세요? 예, 아빠 어디에요? 아니, 아빠 그거 해보냈어요. 그거 안 보내도 되는데. <laughs> 안 보내도 되는데. 예. 예, 근데 양이 되게 많던데요, 그거. 예. 그래요. 고기 종류가 한 세 개, 한 세 가지 정도 대비던데. 예. 뭐, 안 비싸요. <laughs> 알겠어요. 잘 먹을게요. 예. 아, 술을 안 마실라 그랬는데 오늘은 어째야 되나. 사랑은 우리는 마지막 잊지 말아요.
오늘은 진짜 술 마실 생각이 없었는데 어찌됐든 간에 잘 먹겠습니다.